사랑하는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영원한 효능 있는 보배로운 피로 저의 모든 죄와 허물들을 정결케 하시고 제 영을 거듭나게 하시며 주님과 한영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 주 예수님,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먹음으로 주여 주님의 영과 하나 되며 주님의 생명과 본성과 하나 되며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처를 정하실 수 있도록 주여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주여 제 영과 혼과 몸에 질서 있게 주여 주님께 주여 순종하고 주여 순복할 수 있도록 주여 다스려 주옵소서. 또한 주여 내 자신이 주님의 신실한 청지기로서 저의 생각, 감정, 의지와 제 몸을 주여 순종하게 하고 다스리게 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주 예수여 모든 육체와 거스리는 모든 혼을 복종시킬 수 있게 원합니다. 자아를 부인하고 주여 영으로서 주여 자아를 부인하고 영으로서 몸행실을 죽임으로 주여 주님의 영이 제 영 안에서부터 혼으로, 혼에서 몸으로 주여 내 삶 속으로 주여 흘러 표현되실 수 있고 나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명기 12장 5절에서 7절 말씀. 오직 여러분은 여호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름을 두시려고 선택하실 곳인 그분의 초소를 찾아 그곳으로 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번제물과 희생제물과 십일조를 그곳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거기서 여호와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 먹어야 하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집안 식구는 여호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손대는 모든 일에 복 주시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아멘. 신명기 12장 5절에서 7절 말씀. 오직 여러분은 여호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름을 두시려고 선택하실 곳인 그분의 초소를 찾아 그곳으로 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번제물과 희생제물과 십일조를 그곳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거기서 여호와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 먹어야 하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집안 식구는 여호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손대는 모든 일에 복 주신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자신들이 선택한 곳에서 하나님께 경배하거나 하나님께 바친 제물을 누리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곳, 곧 그분의 이름과 그분의 처소와 그분의 제단이 있는 곳에서 그들의 십일조와 제물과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바침으로써 하나님께 경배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요구에 부합하기 위해서는 나중에 예루살렘이 그렇게 된 것처럼 경배의 중심지가 유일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경배의 중심지가 유일해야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하나를 지키고 사람의 선호 때문에 일어나는 분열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경배하는 것에 관한 신약의 계시는 적어도 네 가지 방식에서 신명기 12장에 있는 계시와 일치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하나여야 합니다. 그들 가운데 분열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 하나님의 백성은 유일한 이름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으로 함께 모여야 하는데 이 이름의 실제는 그 영입니다. 다른 이름을 갖는 것은 다른 이름을 붙이는 것이며 분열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적인 음행입니다. 셋째, 신약에서 하나님의 처소, 곧 그분의 거처는 특별히 우리의 영, 즉 신성한 영에 의해 거듭나 신성한 영께서 내주하시는 우리 사람의 영인 우리의 연합된 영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하여 우리가 모일 때 우리는 우리의 영을 사용하고 모든 것을 우리의 영 안에서 해야 합니다. 넷째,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할 때에 우리는 반드시 육체와 자아와 타고난 생명을 거절하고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로만 하나님께 경배함으로써 제단으로 상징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참되게 적용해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의 집회는 반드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하나님의 처소인 우리의 연합된 영 안에서 십자가가 있는 곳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또한 십일조와 제물과 희생제물의 실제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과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하나이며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한 합당한 터입니다.
시편 73편 17절부터 28절까지에서 우리는 시편 작가가 악인들이 잘 되는 것에 관하여 자신이 가졌던 의문에 대한 해답은 하나님의 처소에서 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그들의 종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려면 우리는 우리의 영으로 돌이켜야 하며 교회 집회에 가야 합니다. 일단 우리가 성소 안에 있다면 우리는 악인들의 상황에 대해 또 다른 관점, 곧 특별한 인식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그 땅, 곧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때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이 보기에 옳은 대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곳에서 주님의 자녀들과 함께 모여 단체적으로 하나님께 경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선택하신 한 장소, 한 중심지, 하나라는 한 터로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날 기독교에서는 모든 사람이 마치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선택할 권리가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교회에 나가십시오 라는 말이 대중적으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모든 자녀들에게 여러분에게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라고 크게 외치고 싶습니다. 한면에서 여러분은 어디에 있든지 홀로 그리스도를 누릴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주님께 경배하기 위해 주님의 자녀들과 함께 모일 때에는 자유가 없습니다. 주님의 자녀들이 모이는 곳은 주님 자신께서 정하신 바로 그곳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는 단체적인 경배를 드리기 위해 주님께서 선택하신 곳에서, 즉 우리의 영 안에서와 하나라는 유일한 터 위에서 주님의 자녀들과 함께 모여야 함을 주여 봅니다. 먼저 하나님의 성소, 곧 그분의 초소는 우리의 영 안에 있으며 또한 하나님의 성소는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소 안으로 들어가려면 우리는 우리의 영으로 돌이켜야 하며 교회에 집회에 가야 함을 주여 압니다. 우리의 영 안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우리는 신성한 계시를 받고 우리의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게 됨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하나라는 진정한 터 위에서 그리스도의 몸의 유일한 하나를 반드시 지켜야 함을 봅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교회 생활의 실행은 한 도시에 한 교회를 갖는 실행, 곧 한 도시에 오직 하나의 교회만 있는 실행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하나라는 진정한 터 위에서 우리는 주님을 바르는 기름과 신선하게 하는 이슬과 하나님께서 명하신 생명의 축복을 누림을 체험합니다. 주님께서 선택하신 곳에는 주님의 그리스도 이름 외에 다른 어떤 이름도 있어서는 안됨을 주여 봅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선택하신 곳은 영을 사용하는 것으로 충만함을 봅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선택하신 곳은 그리스도의 풍성을 누리는 장소임을 봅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선택하신 곳은 기뻐하는 장소임을 주여 봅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우리로 주여 함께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그리스도의 유일한 하나를 지키기 위해 진정한 터 위에서 우리가 교회를 생활을 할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모두 잔치에 갑시다. 다 함께 즐거운 노래 부르며 슬픔과 고통과 아픔 지나고 이제는 다 함께 기쁘게 뛰어봅시다. 영광스러운 기쁨 있고 즐거운 노래 있는 곳 한 번이라도 맛본 자는 선포하리 참 좋다고. 우리 모두 잔치에 갑시다. 다 함께 즐거운 노래 부르며 슬픔과 고통과 아픔 지나고 이제는 다 함께 기쁘게 가세. 예루살렘은 잔치 누리는 곳, 우리의 하나를 간증하는 곳. 이미 우리는 이곳에 왔으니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높이 부르세.
예루살렘 성전 세우고 참된 탑 집시다. 주님 사랑하는 자 모두 하나님 영광 나타내. 예루살렘은 잔치 누리는 곳, 우리의 하나를 간증하는 곳. 이미 우리는 이곳에 왔으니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불러. 공수로는 그곳에 갈 수 없네. 염소나 송아지 혹은 비둘기 무교병이나 한 줌의 밀가루 우리의 하나님께 모두 바쳐야 하네. 풍성하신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참 원수와 주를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섬겨야 해. 공수로는 그곳에 갈 수 없네. 염소나 송아지 혹은 비둘기 무교병이나 한 줌의 밀가루 우리의 하나님께 모두 드려 잔치에 갑시다.